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눈뜨게 하시고 호흡하게 하시고 이 첫 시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저 살지 않고 주님의 성령 안에 생령으로 살아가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 믿사오니 이 시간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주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먹이시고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20장 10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0장 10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신명기 20장 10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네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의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도 살인하지 말라 하신 10계명 제6계명을 실천해 나가는 구체적 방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절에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 전쟁하러 나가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가서 선전포고를 하라 하신 것이 아니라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말씀을 합니다. 이어지는 11절 이하의 말씀들은 바로 이 화평의 선언에 대해 상대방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에 따라서 이스라엘이 전쟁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하게 되어 있음을 증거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전쟁에서는 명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데 러시아가 선전포고를 하고 침공했던 공식적인 명분은 돈바스라는 지역을 보호하기 위해서 우크라이나를 우리가 비무장화하겠다, 비나치화하겠다 하는 것이 명분이었습니다. 물론 러시아의 실질적 목표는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을 하지 못하도록 막아서 이 동남부의 친러 벨트를 유지하고 확대하는 것이지만 그것으로는 침공하는 전쟁의 명분이 절대 될 수 없기 때문에 돈바스 지역의 사람들을 우리가 보호하겠다라는 명분으로 전쟁을 시작한 것이죠. 이처럼 선전포고를 할 때는 어떤 명분이 있는가, 정말 침공할 만한, 전쟁을 일으킬 만한 명분이 있는가가 가장 중요한데, 지금 말씀에서 보면 이스라엘에게 유일한 전쟁의 명분은 무엇인가? 화평을 상대방이 받아들이는가 안 받아들이는가에 있다라고 오늘 말씀을 합니다. 분명히 전쟁하러 나갔는데 전쟁하러 나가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그 성의 화평을 선언하는 것이죠. 그러니 이것을 잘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사명은 사실 전쟁이 아니라 화평을 만들어 나가는 것임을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됩니다. 전쟁을 하냐 안 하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화평을 만들어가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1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우리가 뭐 영화나 이런 데서 보는 것처럼 가서 화평을 선언했는데 그 성읍에서 성문을 열고 우리 그렇게 하겠다, 그리고 나서 조공을 바치고 이러는 것이 전쟁의 당연한 수순이 아닌가. 힘센 나라가 와서 침공하려고 하면 성문을 열고 어서 들어오셔서 우리를 침공하지 말고 보호해달라, 우리가 그에 합당한 조공을 바치겠다, 그런 얘기를 성경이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강제와 억압의 조공이 아니라 상대방이 우리는 전쟁하지 않겠다, 이스라엘이 먼저 선언한 화평 우리도 함께 만들어가겠다 라는 결단이고 증거로서의 조공이라는 것을 고대사회 배경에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도 사실 중요한 것은 상대가 조공을 바치느냐 안 바치느냐 이게 아니라 이스라엘이 화평을 만들도록 부름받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의 구체적 실천 방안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 구체적 실천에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화평을 선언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그 상대방이 적군이라 할지라도, 거기 쳐들어갈 명분이 충분히 있다 할지라도 거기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두려워해서 적군이 우리가 항복합니다라는 의미로 먼저 저쪽이 제발 우리를 침공하지 마십시오라고 그렇게 화평을 요청하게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 나가서 먼저 화평을 선언함으로 너희가 먼저 평강을 만들어가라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그래야 상징적인 의미로서만 살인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자비란 찾아볼 수 없는 잔혹한 전쟁 한가운데서도 생명을 정말 귀히 여기고 존중히 여겨서 자비 없이 살인하는 일, 전쟁을 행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저 태초에 말씀이 선포됨으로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잠재워지고 참된 안식이 이루어졌음을 기억하며 내 감정 때문이 아니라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옳고 그름의 여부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하셨으니 화평을 선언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주님의 이 말씀을 의지해서 내가 먼저 용서하고 내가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밀고 내가 먼저 상대방을 기다리고 배려함으로 먼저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람들, 그렇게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생명의 역사를 일으켜가는 사람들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어지는 12절부터 14절 말씀에서도 살인하지 말라 하신 계명의 구체적 실천사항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 12절부터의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이 화평을 선언했는데 이 적군에 있는 성읍에서 거기에 불응하고 평화조약이 결렬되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고대만 아니라 현대에도 이런 경우라면 지체 없이 쳐들어가고 더 잔인하게 전쟁을 치르게 되죠. 아니, 우리가 화평을 선언하고 화해의 손을 내밀었는데 받아들이지 않아? 그러면 한번 당해봐라 하고 훨씬 더 잔혹하게 전쟁을 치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런 경우라고 해도 12절을 보면 일단 성읍을 에워싸기만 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에워싸기 전에는 먼저 화평을 선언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에워싸라는 것이죠. 저쪽이 화평에 응할 시간과 기회를 더 주라는 얘기입니다. 저쪽이 다시 평화의 손을 잡을 기회를 부여하도록 이스라엘은 여전히 화평을 만들어 가도록 하신 말씀이죠. 그래서 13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화평을 받아들이지 않았어도 전쟁을 할 수 있는 유일한 조건이 뭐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입니다. 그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께서 넘기시는 경우가 아니라면 이스라엘은 전쟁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손에 넘겨 전쟁하게 되었다 할지라도 14절에 보면 여자들, 유아들, 가축들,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탈취물로 삼아서 살려두라고 말씀합니다. 전쟁도 이스라엘 마음대로 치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해야 되고 이스라엘의 생명을 빼앗기 위해 무기를 들고 맞서는 적군이 아닌 여자, 유아, 가축 등의 생명은 전쟁의 명분이라도 절대 빼앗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네 손에 넘기시거든 이죠. 하나님이 여자, 유아, 가축 이런 건 내 손에 안 넘겼다는 겁니다. 쓸데없이 생명을 잔인하게 살육하는 일 허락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넘기시지 않으시면 전쟁 중이라 할지라도 명분이 합당하고 이스라엘이 100번 옳다 할지라도 하나님 넘기시지 않은 생명은 털끝 하나 건드리지 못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드러냅니다. 아무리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가 100번 옳다고 할지라도 생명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100번 옳으시고 이렇게 하나님을 배신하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 못 알아듣고 이렇게 하나님 마음 아프게 하고 결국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한 우리 생명도 하나님이 함부로 대하신 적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19절과 20절 말씀을 보면 전쟁할 때 과실수를 찍어내지 말고 자연도 황폐하게 하지 말라 세밀하게 살펴 말씀하십니다. 이유는 전쟁으로 그렇게 수목까지 다 황폐해버리게 하면 결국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하여 살 수 없게 되기 때문이죠. 가나안을 침공할 때, 진멸할 때 황폐케 하지 말라는 말씀 앞에 있었는데 이유는 들짐승이 번성해서 너희가 공격당하여 살기 어렵게 되기 때문이라고 하나님이 다 살펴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세밀하게 살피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나와 남의 생명은 바로 이 아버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생명을 당신의 독생자 예수 생명값을 치러 주신 생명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 허락하신 일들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내 손에 넘겨주신 일이 무엇인지 잘 분별해서 다른 사람은 물론이거니와 나 자신을 향해서도 판단과 정죄와 비방으로 생명을 다치게 하는 일을 행치 않으며 나의 주관, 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 아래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16절 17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15절까지의 말씀은 가나안 족속이 아닌 다른 이방 민족과 전쟁하는 경우를 말씀한 것이고, 26절 17절은 이제 이스라엘이 정복해 들어가야 될 가나안 일곱 족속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들을 향해서는 하나도 살리지 말고 진멸하라 말씀을 합니다. 살인하지 말라는 십계명의 구체적 실천으로 진멸하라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18절 말씀에 그들이 이스라엘을 범죄하게 함으로 죄의 삯인 사망에 이르게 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이 가나안으로 진군에 들어가는 것은 남이 잘 살고 있는 땅 빼앗고 그들의 생명을 억압하고 죽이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살 수 있는 기회를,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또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죄가 머리끝까지 관영한 가나안 일곱 족속을 깨끗이 하고 그 자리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게 하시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하면 이 가나안 일곱 족속이 상징하는 것은 7이 완전수기 때문에 죄가 가득 찬 것을 몰아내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죄의 삯이 사망이므로 네가 죽는다, 이스라엘 너희가 죽는다 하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나를 죽음으로 끌고 가는 그 죄를 부단히 진멸하고 제거하고 없애라 하신 말씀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하신 말씀입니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하나님의 말씀 준행하지 않자 사망이 역사합니다. 그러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하신 말씀이야말로 살인하지 말라 하신 말씀의 구체적 실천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가 살인하지 말라 하니까 다른 사람에게 가서 흉기로 이렇게 생명을 뺏는 일, 그것은 매우 좁은 의미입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살인하지 말라는 내가 하나님의 말씀 지키지 못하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 부단히 따라 살지 않으면 나로 인해 사망이 역사하는 것을 깊이 알고 처절히 하나님 앞에 긍휼과 자비를 구하고 하나님께 붙들려 생명의 길로 나가라는 말씀입니다. 태초부터 말씀이 이루어질 때 생명 창조의 역사가 일어났고, 말씀이 이루어질 때 참으로 안식, 우리가 잘 아는 샬롬인 화평이 임하게 됐습니다. 그러니 가장 먼저 이 말씀, 생명의 말씀, 창조의 말씀, 안식의 말씀을 듣게 하시며 시작하게 하시니 복된 날, 우리도 부단히 주님의 말씀 따르고 준행함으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사망이 아니라 생명이, 어둠이 아니라 빛이, 불안이 아니라 평강이, 혼돈이 아니라 안식이 저와 여러분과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모든 삶을 주장하게 하시기에 오늘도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삼키려 하는 사탄이 머리털 하나 상치 못하게 하시는 주님의 참 생명 안에 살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평강과 안식과 생명 가운데 살아가라고 우리를 여기 불러 주의 말씀으로 먹이시고 채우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복된 말씀 따라 살아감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에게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주님의 말씀 따라가는 복된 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참 생명 안에 오늘도 거하기에 우리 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모든 삶이 더 피어나게 하시고 더 살아나게 하시고 더 복되게 하시는 귀한 은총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참 생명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주의 말씀 따르고 준행함으로 생명의 이야기를 오늘도 써 내려감으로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